안녕하세요. 경상국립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아나운서 강다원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경상국립대는 우주항공과 바이오 분야를 융합한 새로운 미래 산업인 우주바이오 산업의 중요성과 발전 전략을 모색하기 위해 제1회 GNU 우주바이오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우주바이오 분야의 선도적 역할을 다짐하며 미래 우주생물학을 위한 작은 한 걸음이라는 주제로 진행했습니다. 경상국립대 해양과학대학은 실습선 세바다호를 활용해 해양생태자원 정보 공유를 위한 GNU 선상 아카데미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행사 기간 세바다호는 통영항을 출발해 독도와 울릉도 인근 해역을 운항했으며 해양과학대학은 해양생태자원과 독도의 가치를 공유하는 견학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아라소프트 강정현 대표가 경상국립대에 대학발전기금 5천만 원을 출연하기로 약정했습니다. 아라소프트는 2016년 서울에서 창업해 2021년 경남 진주로 본사를 이전한 기업으로 2022년 6월에는 USG 공유대학 컨텐츠 개발을 위해 경상국립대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거주하는 성낙화 동문이 대학발전기금 1,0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성낙화 동문은 대학교 2학년부터 4학년 재학 시절 ROTC 장학금을 330만 원을 받았다. 그 감사함을 후배들에게 전하고 싶다라며 이번 발전기금을 학군단 후보생 지원으로 써달라 했습니다. 경상국립대는 가좌 캠퍼스 중앙도서관 앞 광장에서 GNU 레터링 조형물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GNU 레터링 조형물은 2021년 3월 경상국립대와 경남과학기술대의 통합 이후 대학의 정체성과 상징성을 강화하고 방문객이 즐겨 찾는 사진 촬영 명소이자 랜드마크로 조성하기 위해 계획됐습니다. 경상국립대는 박상범 KBS 창원방송 총국장을 초청해 방송사 이해하기 지역방송을 중심으로라는 주제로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특강은 미디어를 활용한 대학 홍보를 강화하고 언론계 진출 희망 학생들의 진로 탐색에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경상국립대는 앞으로도 이 같은 특강을 수시로 마련할 계획입니다. 경상국립대 해양과학대학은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이희승 원장을 초청해 제2회 GNU 마린드림 토크를 개최했습니다. 이희승 원장은 해양자원개발이라는 주제 발표에서 해양과학기술의 중요성과 함께 심해 해양생물, 해양광물자원 등 해양자원과 관련한 다양한 첨단 해양공학기술 등을 소개했습니다. 경상국립대는 12월 3일 하루 동안 가좌 캠퍼스에서 삼현여자중학교 3학년 학생 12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2024년도 제2차 경상국립대 청소년 자연생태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삼현여중 학생들은 오전에는 경상국립대 학술림이 주관하는 나만의 개성 있는 화분 만들기와 목공예 만들기 등을 체험하고 오후에는 다양한 진로 선택을 위한 GNU 전공 멘토링 등을 포함한 대학 탐방을 진행했습니다.
경상국립대 사범대학 음악교육과 최강지 교수가 이끄는 경상오페라단의 창작 오페라 처사남명이 2024 제17회 대한민국 오페라 대상에서 작품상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올해 시상에서는 창작 부문 최우수상에 서울 오페라 앙상블의 오페라 취화선이 차지해 국내 창작 오페라 부문별 최고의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경상국립대 수의과대학 수의학과 이창희 교수의 바이러스 백신연구소 소속인 수의학과 김윤희 학생과 양지수 학생이 SCI 저널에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경상국립대 공과대학 전기공학과 석사과정 류민상 씨는 대한전자공학회 학술대회에서 전자공학회 반도체 소사이어티 우수 논문상을 수상했습니다. 경상국립대 공과대학 건축학과 김동환 전시은 학생팀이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주관하고 국토교통부가 후원하는 제28회 대학생 주택건축대전에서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